자, 12월 9일, 이게 영상을 찍는 오늘 기준으로는 어제인데 이 영상이 오늘 올라갈지 내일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기준으로 어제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된 법이 있어요. 보통은 이제 통과가 된 법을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반대입니다. 통과가 안 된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이 법이 통과가 안 돼가지고 지금 좀 난리가 났어요. 이 법의 이름은 바로 천안함 왜곡 처벌법입니다. 뭐 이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천안함에 대해서 왜곡을 하면은 처벌하겠다, 뭐 그런 취지의 법안이에요. 일단 저는 이 법에 반대하는 입장이기는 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식으로 국가가 나서서 개인의 의견을 규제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이 발상 자체가 매우 위험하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이 법 자체에는 반대를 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이 통과되지 않은 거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그 전날 통과됐던 법 중에 이런 법이 또 있습니다. 5.18 역사 왜곡 처벌법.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5.18에 대해서 왜곡을 하면은 처벌하겠다, 뭐 그런 취지의 법이에요. 물론 저는 당연히 이것도 반대하는 입장이기는 한데 그래도 어쨌든 5.18에 대한 왜곡을 처벌하기로 했으면은 마찬가지로 천안함에 대해서도 처벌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5.18에 대한 왜곡은 처벌을 하고 천안함에 대한 왜곡은 처벌을 안 하겠대요. 뭐 다른 이유 이런 걸 생각하기 전에 일단 이게 납득이 돼요? 왜 5.18에 대한 왜곡은 처벌을 한다면서 천안함에 대한 왜곡은 처벌을 안 한다는 걸까? 도대체 5.18하고 천안함하고 뭐가 다르길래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이게 법사위 논리를 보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먼저 5.18부터 살펴보자면은 5.18에 대한 역사 왜곡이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앞으로 역사 왜곡을 처벌하겠다, 뭐 이런 논리를 내세웁니다. 근데 이 논리가 천안함이라고 적용이 안 될까요? 지금도 뭐 딴지일보 이런 좌파 사이트 가봐요. 아직까지도 진짜 진지하게 그 천안함 좌초설 그거 주장하고 있어요. 좌초돼가지고 이스라엘 잠수함이랑 충돌한 거라고. 이거 추천수랑 비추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직도 진성 좌빨들은 이런 거 주장하고 있다니까. 그러면은 천안함도 5.18이랑 같은 논리로 왜곡에 대해 처벌을 해야죠. 이게 뭐 법안 자체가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게 논리 일관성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래. 이거는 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랍니다. 그래서 천안함 왜곡 처벌법은 통과를 못했어요. 아니 도대체 이 기준을 모르겠어. 이거를 통과를 시킬 거면은 둘 다 통과를 시키던가, 아니면 통과를 안 시킬 거면은 둘 다 통과를 안 시키던가. 근데 하나는 통과를 시키고 하나는 안 시켜. 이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입법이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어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는 게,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한다고 그게 정답이란 건 아니지만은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5.18은 민주화 운동이고 천안함은 북한의 소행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상식하고 좀 맞지 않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통 5.18에 대해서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우파 쪽이고 천안함에 대해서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좌파 쪽입니다. 근데 우파 쪽에서 뭐 그런 상식과 다른 얘기를 하는 거는 역사 왜곡이니까 처벌을 해야 하고, 그것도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씨발 형량도 진짜 초토 세요. 근데 또 좌파 쪽에서 제기하는 음모론은 표현의 자유니까 인정해줘야 하고. 아니 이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입법이라는 얘기가 안 나와요. 도대체 5.18에 대한 왜곡은 처벌을 하면서 천안함은 그대로 두겠다는 이유가 뭔데? 뭐 천안함보다 5.18에 대한 역사 왜곡이 더 심하다. 아니 이게 뭐 기준이 될 수 있는지도 일단 모르겠어요.
뭐 100만 원 사기치는 건 안 되지만은 10만 원 정도 사기치는 건 괜찮다. 뭐 이런 건가? 사실 이 기준 자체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도 뭐 간신히 이해를 한다고 치고 넘어가 볼게요. 이해가 도저히 안 가지만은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다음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대충 이해를 했다고 칩시다. 자, 그런데 역사 왜곡이 더 심하다는 말은 그만큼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은 부분들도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어떻게 역사 왜곡이 더 심하다는 게 처벌의 이유가 될 수 있어요. 오히려 이런 상황이면은 더더욱 토론을 해서 양쪽의 의견을 좁혀야지. 둘 중에 누가 더 맞는 말이고 어느 의견이 더 합리적인지 누구의 주장이 더 사실에 기반해 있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내야지. 아니 이게 내 말이 틀려요? 이걸 지금 내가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또 뭐 이런 주장이 있어요. 5.18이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광주 사람들은 상처를 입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천안함 유가족들은 상처 안 입습니까? 나라 지키다가 적국의 어뢰 때문에 목숨을 잃었는데 그거를 운항상의 실수로 자초한 거다. 이스라엘 잠수함이랑 충돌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상처를 안 받겠습니까? 뭐 그리고 또 광주에서 사망한 사람들이 더 많다? 많은데 뭐 어쩌라고요? 천안함 사망 유가족들은 숫자가 적으니 상처 입든 말든 상관없다. 참아라. 뭐 이런 거예요. 이걸 사람 수 가지고 비교하는 것도 어이가 없는데 그렇다고 뭐 엄청 그렇게 차이가 나지도 않습니다. 천안함이 40명인가 그렇고 광주가 160명 정도 됩니다. 뭐 그렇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니 그리고 피해자가 상처받을 수 있으니 더 이상 검증을 하지 말자. 뭐 이 논리대로라면은 페미니스트들이 뭐 미투로 고소하는 거 이런 것도 뭐 굳이 검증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만으로 판결을 내리는 게 맞죠. 뭐 곰탕집 사건 이미 다 판결 났는데 이거를 왜 자꾸 언급합니까? 언급하는 것만으로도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라면서요. 그냥 받아들여야지. 의문을 제기하기만 해도 2차 가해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또 나오는 얘기가 독일에서는 진작부터 나치를 찬양하면은 처벌하는 법이 있다. 그래서 그 법이 좋은 법이냐고요. 이게 좌파들 특기인데 뭐 어디서 자기들 마음에 드는 것만 아주 쏙쏙 뽑아와요. 뭐 어디는 법인세가 높다더라. 우리도 법인세를 올리자. 이러면서 그 나라가 상속세 적은 거는 언급도 안 하고 또 다른 어디 법인세 낮고 상속세 높은 나라 예시로 들면서 봐라 이 나라는 상속세가 이렇게나 높다. 우리도 상속세를 올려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요. 자기들 입맛에 맞는 부분만 가져와서. 아니 독일이 한다고 우리도 해야 되는 거면은 왜 독일에서는 안 막는 성매매를 우리는 막고 있냐고. 왜 독일에서 안 하는 소득주도 성장 같은 거를 우리는 왜 하냐고. 그럼 독일도 막 난민들 많이 받아들였으니까 우리도 난민을 많이 받아들여야 할까요? 또 정우성 같은 사람들은 좀 좋다고 그러자고 할지도 모르겠네. 솔직히 나는 아직도 5.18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아요. 이게 좀 납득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내 생각과 역사적 관점이 그리고 그걸 말하는 게 처벌이 될 수 있다는 현실이 그냥 너무 무섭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약. 우리는 되고 니들은 안 돼.